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요즘 눈이 정말 많이 내리더라고요. 눈이 너무 이쁘죠?
다 없어져 버려야지 저거.
추운데 다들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미 두 번 거리에서 자빠졌습니다.
아니 이거 중심 한번 잡고 바로 또 넘어지면 억까임.
TMI는 그만하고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하이퍼버닝 아직 직업을 못 정하시거나 본캐를 아직 못 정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당신이 하이퍼버닝 본캐로 호영을 해야 하는 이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사냥 능력이 좋습니다. 지진쇠, 멸화염 등의 스킬 범위가 꽤나 넓기 때문에 사냥이 한결 편해지고 흡성화류와 추적기와부의 설치기들로 인해 한 구역을 자리 잡아주며 왜곡 축지부를 활용해 맵을 가리지 않습니다. 환영 분신부와 호접지몽 두 개의 사출기로 인해 흘리는 몹도 없이 편하게 사냥할 수 있어 호영의 사냥 능력은 꽤나 좋은 편에 속합니다.
호영 그거 사냥 피로도 심하잖아. 맨날 스킬 돌리고 게이지 신경 쓰고 뭐라.
가끔 호영 사냥 피로도 심한 거 아니냐 이야기하는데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태을선단 보약이 있잖아요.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호영이 사냥해야 하는지 알려드리자면 사용할 스킬은 기본적으로 5가지입니다. 흡성화류와 추적기화부를 한 구역에 깔고 지진쇠로 최대한 많은 부분을 잡을 수 있는 곳으로 간 후 왜곡 축지부를 깔고 니은자로 여의선을 쓰며 이동하며 왜곡 축지부로 돌아오는 느낌으로 사냥하시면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심심하면 월화염 쓰고 파천포 쓰고 5차 쓰고 6차 쓰고 가끔 쓰고.
두 번째, 스킬이 예쁘다. 아무래도 게임을 하며 내 본캐라고 말할 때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면 호영에게 그것은 특유의 색감과 이펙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림 같으며 동양풍을 풍기는 직업이 애초에 몇 없으며 시원시원함과 무거움과 가벼움, 여러가지의 질감 표현도 함께 있어 여러 스킬을 사용하며 질리는 느낌이 들질 않습니다. 특히 극딜할 때의 색의 조합을 보면 보스 갈 때 이펙트를 끄면 최종 뎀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호영의 맛있는 극딜 한번 보고 가시죠.
세 번째, 다양한 이동기를 활용할 수 있고 매우 좋은 보스 util을 가지고 있다. 보스전을 하며 중요한 것은 딜량이기도 하지만 상위 보스로 갈수록 여러 패턴들이 생기며 이 패턴들을 조금 더 쉽게 파괴하기 위해서는 좋은 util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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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하, 몽유도원 있지롱.
호영에게는 util 중 가장 중요한 짤쿨, 무적기, 똥뿌리기를 피할 수 있는 다크사이트, 텔레포트 판정의 지진쇠, 슈퍼 스탠스 효과를 가지고 있는 파초풍, 거기에 먼 거리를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왜곡 축지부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조건부입니다.
거기에 공중을 더욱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근두운까지. 호영의 util은 상위 티어라고 봐도 괜찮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당신이 호영을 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말은 제가 호영을 본캐로 키우며 느꼈던 100% 개인적인 생각이며 모두가 같게 느끼지는 않음을 우리 서로 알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호영에게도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이중 게이지라던가 극딜 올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던가 등등. 하지만 우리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고 살아갑시다. 그래도 제발 6차 마스터리 코어는 개선돼서 나오게 해주세요.